어렸을 때부터 밖을 너무 무서워해가지고 산책하는 거를 싫어하는 거예요.
네네.
근데 강아지가 산책이 되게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음.
그래서 억지로 밖에 데리고 나가서 산책을 시켜야 되는지.
음. 음, 집안에서만 있는 강아지들은 폐쇄적으로 변하는 그런 경우가 많아요. 집안에서 사료를 급여할 것을 정해진 곳을 가서 사료를 좀 줘보고, 실외에서 좋은 일이 있다라는 동기부여를 해줘야 되는데 실내에서 모든 걸 다 해주다 보니까 바깥에서 굳이 내가 무언가를 할 필요가 없구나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와, 왜 거품기 들어요? 난 안 주고. 안 돼, 너는. 어?